현재 기관들이 어디로 돈을 옮겼는지 알려줄게. 지금 시장 고금리 막바지, 불확실성 여전함. 쉽게 말하면 성장은 둔한데 돈값 금리는 비싼 딱 그런 시기. 하나씩 볼까? 부채, 유동성, 돈줄 막힘. 미국 연준회 같은 데가 인플레 잡는다고 금리 높게 유지하는 기조. 이거 계속 가고 있잖아. 그러니까 시장에 돈이 마르고 긴축, 기업이나 가계가 돈 빌리기 비싸졌어. 돈 넘쳐나던 제로금리 때랑은 완전 딴판이지. 채권 금리 여전히 높음. 돈줄이 마르니까 채권 금리 시장 금리가 높게 유지되지. 이게 주식시장한테는 엄청 센 경쟁자가 생긴 거야. 위험하게 주식 안 해도 안전한 채권, 특히 단기채에 돈 넣어두면 이자가 쏠쏠하거든. 이러니 성장주 기술주들 valuation 가치의 부담이 클 수밖에. 유가 계속 들썩임. 유가는 알다시피 인플레 자극하는 핵심이잖아. 지정학적 문제, 공급망 문제로 이게 안 잡히고 계속 들썩이니까 중앙은행도 맘 편히 금리를 못 내리는 큰 이유 중 하나야. 지정학적 리스크, 이젠 기본값, 이젠 그냥 시장의 기본값이 됐어. 이런 게 공급망 흔들고 유가 자극하고 기업들 비용 올리는 거지. 결론은 이 모든 걸 합쳐보면 지금은 성장은 귀하고 위험 관리가 엄청 중요해진 시기라는 거야. 그래서 돈은 어디로 몰리고 있나? 이런 판이니까 시장 사람들도 묻지마 성장에 베팅 안 하고 생존이랑 확실한 거에 무게를 두는 거지. 돈 흐름을 보면 딱 네 가지 테마로 움직이는 게 보여. 일 점 진짜 현금 흐름, 에이아이 인프라 and 우량 기술주. 금리 높을 땐 미래의 꿈. 이딴 거보다 지금 당장 돈 버는 능력이 짱이야. 에이아이 인프라, 그냥 에이아이 테마가 아니라 에이아이 돌리려면 꼭 필요한 반도체 칩, 클라우드, 데이터 센터 같은 기반 만드는 회사들. 얘네는 진짜로 돈 쓸어 담고 있거든. 우량 소프트웨어, 시장 지배력 짱짱해서 가격 결정력 있고 꾸준히 돈 버는 독점 소프트웨어나 사이버 보안 회사들도 마찬가지. 이 점 인플레 and 리스크 방어. 에너지 and 방위 산업 시장이 불안한 게 오히려 기회가 되는 섹터들이지. 에너지, 유가 오르면 정유사 돈 벌지. 인플레 위험 막는 헤지 용도도 되고 공급 불안할 때 수혜도 보고. 방위 산업, 세상 시끄러워질수록 나라마다 국방비 늘리잖아. 방산 기업들은 이게 꾸준한 성장 동력이야. 삼 점 안전한 주차장 채권, 특히 단기채. 요즘 제일 눈에 띄는 돈 흐름 중 하나가 주식시장 떠나서 채권으로 가는 거야. 주식 변동성 싫은 큰손들이 T-bill and chill, 단기채 사두고 쉰다 하고 있어. 위험 없이 연 사십오 퍼센트 이자 먹으니까 돈 주차해두기 딱 좋지. 우량 회사채, 신용도 높은 튼튼한 회사 채권도 인기 많아. 사 점 경기 방어주 헬스케어 and 필수 소비재. 경기 안 좋아질까봐 미리 대비하는 방어적인 움직임이야. 헬스케어 경기가 아무리 나빠도 아프면 병원 가고 약 사 먹잖아. 수요가 꾸준한 대표 방어주. 필수 소비재, 밥 먹고 샴푸 쓰고 하는 것처럼 경기 안 타는 것들. 요약 트레이너의 조언. 지금 시장은 아무거나 사도 오르는 그런 유동성 장세 절대 아니야. 성장은 귀해졌고 위험은 커졌어. 그래서 돈도 확실한 현금, 우량 기술주, 리스크 대비 에너지 방산, 안전빵 채권, 방어주 헬스케어 이렇게 딱 나뉘어서 가고 있는 거야. 금리가 계속 높은 한 꿈보다는 숫자 실적 찍히는 곳에만 돈이 몰릴 거야. 다음에는 미국 주식 종목명을 추천해줄게.